루마니아의 깊은 숲속 절벽 위에 세워진 브란성. 아름다운 성의 모습에 감춰진 비밀을 들어본 적 있나요? 십사 세기의 군사 요충지로 지어진 이 성은 단순한 요새가 아닙니다. 그 벽에는 공포스러운 전설들이 새겨져 있죠. 특히 드라큘라 백작의 실존 모델인 블라드 체페쉬가 이곳에 감금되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드라큘라의 전설 외에도 벽에 갇힌 수도사, 하얀 드레스를 입은 귀부인의 유령, 그리고 밤마다 들려오는 정체불명의 웃음소리까지. 이 모든 게 단순한 전설일까요? 하지만 놀라운 건 소설 드라큘라를 쓴 브람 스토커가 단 한 번도 루마니아를 방문한 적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그의 소설 속 드라큘라 성이 브란성과 놀랍도록 닮아 있다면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이 그를 이곳으로 이끌었던 걸까요? 오늘날 브란성은 관광지로 개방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합니다. 만약 당신이 이곳을 찾는다면 조심하세요. 어쩌면 당신도 브란성의 또 다른 전설이 될지도 모르니까요.